사람이 삶의 체험과 인생의 고백이 연결되어 있어요. 어떤 경험을 했는가에 따라서 그 인생 고백이 달라집니다. 배반을 많이 당한 사람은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는 고백을 하게 되죠. 참 신기한 것은 체험과 고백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는가에 따라서 인생의 체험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과거의 체험에 따라서 현재 인생의 고백이 있기도 하지만 현재 우리가 어떻게 고백하는가에 따라서 인생 체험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신앙의 위대한 세계가 그런 거예요. 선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경험을 했는가에 따라서 선포가 달라지겠지만 우리의 선포가 달라지면 미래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 고백이 달라지고 그 결과 삶의 체험이 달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시편 이십삼 편을 기록한 다윗은 어떻게 선포하고 있는가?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두 가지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나의 목자라는 표현, 또 하나는 부족함이라는 표현입니다. 나의 목자는 무엇을 말할까요? 관계를 말해요. 하나님이 내 목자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양입니다라는 관계 개념이죠. 부족함은 무엇일까요? 이건 소유 개념이죠. 많으냐 적으냐, 많이 있느냐 적게 있느냐. 나의 목자라는 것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거예요. 관계는 눈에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부족한 것, 소유는 눈에 보이는 거예요. 손에 잡히는 거예요. 내 목자라는 관계는 영원히 변치 않는 거예요. 그러나 부족한 것은 늘 변해가는 거예요. 오늘 다윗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여호와가 내 목자시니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관계에서 소유를 바라봅니다. 여호와가 내 목자시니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나와 하나님은 이런 관계이니 내 소유에 관계없이 내가 만족합니다. 이게 성경의 선포죠. 그러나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세상이 기록했으면 아마 이렇게 기록했을 거예요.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것은 위험이 있는데 어떤 위험이 있냐면 내게 부족한 것이 있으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관계가 중요하냐, 소유가 더 중요하냐? 관계는 참 좋으면서 가진 것이 없는 데이트를 하고 싶은가? 아니면 관계는 다 깨어지는데 가진 것은 많은 데이트를 하고 싶은가? 아주 똑똑한 사람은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관계도 좋고 가진 것도 많으면.
언젠가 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값비싼 식당가를 지나게 되었어요. 그 식당가 옆에 작은 편의점이 있는데 그곳에 한 쌍의 연인이 창가에 서서 아주 즐겁게 식사를 나누고 있었는데 그들의 음식은 컵라면이었어요. 컵라면 가운데 왕뚜껑도 아니고 그보다 더 작은 가장 싼 컵라면. 그런데 그들의 표정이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그 식당가 가운데서 제일 행복한 모습이었는데 참 신기하게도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짜리를 먹으면서 인생의 찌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의 표정보다 컵라면을 놓고 먹는 그 연인의 얼굴 표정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어요. 역시 사람의 행복은 소유에 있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신혼 때도 결혼하고 애가 없으니까 매일매일의 시간이 데이트였어요. 하루는 수요 예배를 마치고 집까지 삼십 분 되는 거리를 걸어가면서 우리 이제 오천 원밖에 없는데 그냥 걸어갈까? 그랬더니 믿음 좋은 제 아내가 오천 원씩이나 남았어요. 그렇게 걸어가는 그 길이 행복한 거예요. 마치 우리가 걸어가라고 하나님이 닦아놓은 길처럼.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는 이런 순서로 하지 않았어요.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지 않아요. 이 관계에서 소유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목자이시니 나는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이게 믿음의 고백인 거죠. 여러분, 영성은 부족한 것 너머로 내 목자를 보는 것이 영성입니다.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부족한 것 너머로 내 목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게 은혜입니다. 시험은 무엇일까요? 시험은 부족한 것 때문에 내 목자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타락이 무엇입니까? 타락은 부족한 것 때문에 내 목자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계신데, 내 곁에 계신데 내가 가진 것이 지금 부족하다고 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 영적 소경이죠. 사탄은 우리를 그렇게 속여요. 다윗은 위대한 고백을 합니다. 다윗의 인생 결론, 여호와가 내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이 고백이 다윗의 말년의 고백이 아니라 인생 중간의 고백인데 그렇게 살아왔고 그렇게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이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았어요. 상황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골리앗과 싸울 때에도 키가 삼 미터나 되는 골리앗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골리앗의 키가 삼 미터였어요. 저보다 조금 컸어요. 아주 조금.
그러나 다윗은 누구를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내 목자를 바라보는 거예요. 삼 미터인 골리앗이 현실입니까? 함께 계신 하나님이 현실입니까? 그냥 보면 골리앗, 삼 미터가 현실이죠. 그러나 진정한 현실은 함께 계신 하나님입니다. 실제는 함께 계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골리앗보다 크십니다. 하나님은 골리앗보다 위대하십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전에 내가 양떼를 지킬 때에 나를 지키신 그 하나님, 내가 곰의 입을 찢고 양떼를 구해낼 때에 함께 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십니다. 전쟁은 칼과 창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갔어요. 그런 그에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어요. 다윗이 바라본 것은 내 목자였어요. 부족한 자신의 칼, 부족한 자신의 창, 부족한 자신의 갑옷을 바라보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그의 삶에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셨어요. 이 위대한 고백이 오늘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저를 따라서 고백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런데 질문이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길래 부족함이 없는가? 나의 목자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오늘 말씀 읽어보면 세 가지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첫 번째 이 절 삼 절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두 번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인도하시는도다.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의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인도자이십니다. 영어로 리드. 영어 성경에는 이 절 리드 하신다, 삼 절 가이드 하신다, 그렇게 기록됐어요. 나의 인도자이시다. 여러분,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있어요. 또 앞으로 걸어갈 길이 있어요. 지금 내가 걷고 있는 길이 있어요. 부족함 투성이고 때로 내가 원치 않았던 길로 접어들 때가 있어요. 완전히 싫어하는 길은 아니지만 내가 원하던 길 가운데 이번 길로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일지망으로 인도해야 되는데 이지망했던 길로 인도할 때가 있어요. 아니면 소망의 마지막 옵션으로 인도할 때가 있어요. 이 길만은 도저히 안 됩니다 했던 길로 인도할 때가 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 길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길이란 사실입니다. 내 자식이 서울대 명문대 못 들어갔다고, 서울에 있는 대학 못 들어갔다고, 경기도조차 못 들어갔다고 자식보다 부모가 시험에 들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목자이고 나를 떠나지 않는다면 그분은 나를 인도하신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그 길 이름이 뭡니까? 오늘 성경을 잘 읽어보면 삼 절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다른 말로 회복시키시고, 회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 길 이름은 회복의 길입니다. 다 길 이름이 있잖아요. 퇴계로, 도산로, 세종로, 시청로. 그런데 내 인생길은 이름을 붙이자면 회복로라는 거예요. 또 삼 절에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의의 길. 의라는 것은 올바르다, 틀리지 않다는 거예요. 잘못되지 않았다. 내가 원치 않는 길일지라도 하나님의 판단에 정확하게 맞추어서 정확한 길로 인도하신다. 지나고 보면 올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생하는 것도 우리 영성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여정 가운데 꼭 고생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의 이름은 회복의 길이라는 거예요. 야곱이 형의 눈을 피해 도망을 치죠. 열심히 도망을 치다 잠을 잡니다. 왜 잠을 잤을까요? 졸리니까. 말씀을 너무 어렵게 묵상할 필요가 없어요. 쉽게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으셨을까요? 배가 없으니까. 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을까? 먹을 게 없으니까. 단순한 거예요. 기적은 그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야곱이 도망치다 잠을 자는데 환상을 봅니다. 환상 가운데 사닥다리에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면서 잠을 깹니다. 여러분, 야곱이 베고 자던 돌이 컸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돌단을 쌓았다 그러니까 큰 돌일 것 같지만 베고 잘 만큼의 작은 돌이었어요. 어찌 보면 코믹스러운 거예요. 자그만 돌을 베고 자다가 그걸 세워놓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약속을 합니다. 그게 베델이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면 이곳이 성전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내 소유의 십분의 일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런 서원을 하는데 그 전에 야곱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과연 이곳은 여호와께서 계신 곳인데 내가 몰랐구나. 이것을 저는 이렇게 번역하고 싶어요. 내가 가는 이 길, 도망자의 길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내가 알지 못했구나. 여러분, 야곱이 가는 길은 도망자의 길이었어요. 인생 부도난 거예요. 누굴 피해? 형을 피해. 세상 슬픈 것 중에 가족 피해 도망가는 거예요. 이건 슬픈 거예요. 시험을 잘못 봤어요. 엄마 눈을 피해 집을 못 들어가는 이 자녀의 도망자의 길, 이건 슬픈 거예요. 이런 고백은 경험이 아니면 나올 수 없는 거예요.
도망자의 길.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도망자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도하는 길이다. 회복의 길이다. 야곱의 신앙을 회복시키기 위한 그 길이다. 그리고 다시 그가 돌아올 때, 그리고 그가 어려울 때마다 그는 베델로 올라가죠. 그곳으로 가죠. 하나님 만났던 곳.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패배의 길이라 말하지만 그곳은 패배의 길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인도하신다면 그곳은 회복의 길이요, 의의 길이요, 살아나는 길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확신을 가져야 돼요. 여호와가 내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는 내 영원한 인도자시니 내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내가 걸어온 길도 생명의 길이요, 내가 걷고 있는 길도 생명의 길이요, 앞으로 내가 걸어갈 길도 생명의 길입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어요. 야곱의 고백, 여기 하나님이 계시는데 내가 미처 몰랐구나. 더 나아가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미처 몰랐구나. 내 길을 인도하시는데 내가 미처 몰랐구나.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인도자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두 번째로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는데 사 절 보십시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두 번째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어요. 안위. 다른 말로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응원하시고 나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은 보호자이시다. 오늘 성경을 잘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우리말 성경에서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 이것은 현실입니다. 정말 그럴 때가 있어요. 아주 캄캄하고 큰일 날 것 같은 기운을 느낄 때가 있어요. 이러다 큰일 나겠다. 그것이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입니다. 실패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 사람이 제일 힘든 때가 바닥에 완전히 떨어졌을 때가 아니라 떨어지고 있을 때죠. 내가 지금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롤러코스터, 바이킹 탈 때 보면 그런 생각이 들죠. 또 성경에 보니까 해, 악한 것, 이것도 현실입니다. 악한 사람, 악한 사회. 그전까지 그렇게 선하게 대해주는 사람이 갑자기 악한 사람으로 돌변할 때가 있어요. 악한 것을 만나는 것도 현실입니다. 두려움이라는 단어도 나오죠. 이 두려움도 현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악한 것을 만날 때에도, 내가 두려워 떨 때에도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십니다. 여러분, 시편 십팔 편을 읽어보십시오. 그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시냐면 콧바람을 내시면서 바람날개를 타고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는 대적의 이빨을 꺾습니다. 그렇게 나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나를 보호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전사이십니다. 하나님은 부드러운 분이시지만 항상 부드러운 분으로만 상상하지 마시고 그는 믿는 자를 위해 싸우시는 전사, 용사의 이미지로 성경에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두렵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쉬운 말씀입니다. 참새 두 마리가 앗사리온 동전 한 개, 지금 우리 돈으로 육천 원. 참새는 아주 작은 참새가 아니라 식용입니다. 오늘날로 보면 큰 닭도 아니고 병아리도 아닌 중간 정도 닭이죠. 두 마리가 육천 원이니까 한 마리 삼천 원 하는 참새의 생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의 머리카락이 약 십만 개랍니다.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오만 개라고 하는데 이것을 누가 세어본 사람은 없어요. 평방 일 제곱센티미터 안에 머리카락을 세서 곱하기 두피 면적해서 나온 거예요. 백 개의 머리카락을 세는데 약 이 분 삼십 초가 걸린답니다. 이것을 계산하면 십만 개를 세는데 빠르면 약 사십이 시간, 하루하고도 열여덟 시간 정도 걸리죠. 그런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함께 계시고 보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는 부족할 것이 없다. 부족하게 보일지라도 부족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프로젝트 가운데 들어있는 하나님의 기기묘묘한 계획이다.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 십 절에도 이런 기록이 있어요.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새벽 날개를 치며 도망간 거기, 사람들의 눈을 피해 홀로 있고 싶어서 떠난 자리 거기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거기에서도 이 말은 어디에서든 그 말이죠. 어디에서든 나를 보호하신다. 내 목자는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 내 목자는 나를 보호하십니다. 내 목자는 내가 도망친 거기서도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나와 함께 하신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악한 문제와 악한 사람들 앞에서 내가 두려워 떨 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어떻게 해요? 나의 모든 것을 아시며 나의 등을 두드리시며 나와 함께 내 인생의 고민을 아시며 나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에 부족한 것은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인생을 승리하며 사는 비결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자식이 그냥 자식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와서 아버지 은혜입니다. 그러면 다 주고 싶은 거예요.
이런 고백을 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자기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쳤어요. 또 사울을 피해서 도망쳤어요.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칠 때는 블레셋 왕 가드의 아기스 왕 앞에 가서 미친 척했어요. 똑똑하게 보이면 죽임을 당하니까. 골리앗을 죽인 용사의 모습을 보이면 폼은 나지만 위험 인물로 죽임을 당하니까 미친 척을 하며 살아남는 거예요. 그런 인생을 살았던 다윗이 주님은 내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 악한 것을 내가 두려워할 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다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 다윗이 하나님은 나의 보호자이십니다 고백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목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부족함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부족한 현실 가운데 있는 게 아닙니다. 크리스찬이 하나님을 모시고 부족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부족한 현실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보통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데 부족한 현실 가운데 산다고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데 부족한 가정 가운데 살아간다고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면서 부족한 직장 가운데 살아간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가 부족한 직장의 문제를 가지고 부자이신 하나님 앞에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포함하여 부족함 안에 있지 않아요. 우리는 부족함을 포함하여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부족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풍요함이 내 안에 가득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을 향하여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세 번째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상. 상을 차려주신다. 이 상은 밥상입니다. 한글 킹 제임스 성경은 식탁이라고 번역했어요. 상을 차려주신다. 이 말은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시라는 거예요. 원수의 목전에 있는 것도 현실이고 상을 차려주시는 것도 현실이죠. 이것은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굶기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이런 고백을 했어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내 하나님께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만 하면 그분의 풍성하심을 따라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내게 지금 응답되지 않은 것은 없어도 되는 거예요. 없으면 그건 남에게 주지 않아도 되고 없으면 그냥 다른 사람에게 공급받아 살면 돼요. 어떤 사람은 이런 기도해요.
주님, 제가 선교헌금 많이 하고 싶으니 물질 좀 주십시오. 그때 물질을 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간단해요. 선교헌금 안 하면 돼요. 주느냐 마느냐는 공급자의 마음이죠. 이 땅 가운데 살 동안 정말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는 필요에 따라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듯이 반드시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내 목자시니 내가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공급받은 것만큼만 주께 드리면 돼요. 하나님은 주시지 않은 데서 요구하지 않아요. 다섯 달란트 받은 데서는 다섯 달란트 요구하시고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겐 두 달란트 요구하시는 거예요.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 다섯 달란트 요구하지 않으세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갈 동안 필요할 때마다 채워주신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고백합니다. 나는 넉넉하다. 나는 넉넉하다. 필요하다면 채워주십니다. 이 시편 이십삼 편은 체험이 고백과 연결되지만 그 고백은 다시 체험으로 연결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동안 어떤 인생을 살았든지 간에 오늘 이 시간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서 어떤 고백을 하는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윗의 이 위대한 고백으로 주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여호와가 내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 고백할 때 사탄이 떠나갈 것입니다. 염려가 떠나갈 것입니다. 불평 불만이 떠나갈 것입니다. 한숨이 떠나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부족한 형편 가운데 들어가지 마십시오. 부족한 형편을 그냥 끌어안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진정 부유한 자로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